네, 우리가 사인 법칙 살펴봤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, 코사인 법칙도 마찬가지 삼각형 ABC에서 자, 세 변의 길이 보이시죠? 그리고 세 개의 각 보이시죠? 요 여섯 가지 이 6요소를 가지고 다음과 같은 법칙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. 자, 어떤 내용이냐면요. 자, 이거예요, 여러분. 이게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고요. 그리고 그 사이각이 주어졌어요. 보이나? 자, 지금 B하고 C가 주어졌고요. 그리고 그 사이각이 주어졌죠? 그랬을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얘들아, 자, 요렇게 주어졌을 때요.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얘들아, 요렇게 주어지잖아요. 그럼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들아, 자, 요렇게 주어졌어요. 그러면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코사인 법칙이 된다라는 겁니다. 아셨죠? 자, 그래서 하나만 증명하게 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데 증명도 간단해요. 자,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, 여러분. 자, 그래서 우리 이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이 삼각함수는 직각삼각형에서 존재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 각 A에서 얘들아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보도록 할까요? 그래서 이 높이를 H라고 한번 잡아보자, 얘들아. 이렇게. 자, 그럼 여기를 쌤이 X라고 할게요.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? A에서 X를 뺀 게 되겠죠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나왔어요. 자, 그럼 여기서도 요 직각삼각형에서도 H, 그죠? 자, 요 직각삼각형에서도 H, H가 공통으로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건데 왼쪽 삼각형에서 얘들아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세요. H제곱은 뭐하고 같습니까? B변의 제곱에서 나머지 변의 제곱을 뺀 것과 같지. C제곱에서 X제곱을 뺀 것과 같아요. 자, 그럼 마찬가지 요 직각삼각형에서도 H제곱은요, B변의 제곱에서 나머지 변의 제곱을 뺀 것과 같잖아요. 이렇게 B제곱에서 A-X의 제곱을 뺀 것과 같더라. 자, 그래서 얘들아 요렇게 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. 그럼 C제곱 마이너 X제곱은 자, B제곱 마이너 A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 X제곱 되는 것까지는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럼 양쪽에 X제곱 사라지고요. 자, 따라서 자, 지금 이 B제곱만 놔두고요. 자, B제곱만 놔두고 요 녀석 보이시죠? 이쪽으로 이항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자, B제곱을 먼저 적을게요. 자, B제곱은 이제 한쪽에 남았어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제 반대쪽으로 이항을 시켜줍니다. 자, 그럼 이항하면 부호가 바뀌죠? 그래서 A제곱, 자, C제곱, 마이너 2AX 이렇게 좀 정리를 해줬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, 요렇게 직각삼각형 한번 보셨어요? 이렇게 직각삼각형 한 번만 봐줘, 얘들아. 자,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한 번만 선생님 더 색칠해 볼게요. 자, 요렇게 자, 직각삼각형에서 자, 보이시죠? 직각삼각형입니다.
자, 코사인의 값을 구할 수 있죠? 코사인 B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코사인은 뭐하고 같죠? 이거분의 이거 아닙니까? 보이시죠? C분의 X 이렇게 되잖아. C분의 X 맞나요? 자, 따라서 양변에 소문자 C를 곱하게 되면 X는요, C 코사인의 B하고 같더라. 자, 따라서 얘들아 요 X 대신에요. 자, 요 아이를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, 여러분? 자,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B다. 이렇게 되는 거 아실까요? 그래서 증명이 끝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들아, 자, 어떤 특징이 있는지 좀 잠시 볼게요. 자, 요 A 하고요. 자, 마주보는 대각 여기 있죠? 이 B 하고요. 마주보는 대각 large B죠. 그리고 요 C하고 마주보는 대각 요런 관계 있습니다. 여러분 보이시죠? 요렇게, 자, 요렇게, 자, 대변과 대각의 위치에 있는 변과 각이 되겠죠. 자, 보세요. 자, 두 변의 길이하고요. 그 사이각이에요. 자, BC하고 그 사이각이 주어졌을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죠. C하고 A, C하고 A 두 변의 길이 하고요. 자, 각 B가 주어졌을 때 뭐를 구할 수 있어요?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자, A하고 B, A하고 B, 자, 요 두 변의 길이를 얘기하고요. 자, 그리고 각 C가 주어졌습니다. 그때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기억할 수 있을까요? 자, 코사인 법칙 뭡니까, 여러분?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 각이 주어졌을 때, 그죠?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코사인 법칙이고요. 이거를 세 개를 통으로 기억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만 제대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같이 해볼까요? A제곱을 구하고 싶어요. 자, 그럼 나머지 B제곱, C제곱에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의 요 아이하고 마주보는 대각 요렇게 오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외울 수 있을까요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코사인 법칙을 어떻게 해보자? 변형을 해보자. 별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것도 하나만 딱 가지고 올게요. 자, 우리 요 녀석 좀 전에 같이 외웠습니까? 외워주셔야 돼요. 한 번만 다시 외워볼까요? 오케이. 자, A 제곱은 불러보세요. 외웠으면 한 번만 불러볼까요? 자, B 제곱, C 제곱 마이너 2BC의 코사인의 A, 그죠? 자, 요 아이하고 마주보는 대각이 이렇게 온다 그랬잖아요. 자, 그러면 요 아이를 좀 변형을 시켜보자. 요 녀석을 좌변으로 이항할 거고요. 자, 요 A 제곱을 우변으로 이항할 겁니다. 그러면 2BC에 자, 코사인 A는 자, B제곱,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더라. 자, 그래서 양변을요 2BC로 나누기로 할 겁니다. 그럼 코사인 A는 뭐가 되느냐? 2BC 분의 자, B제곱, C제곱 그리고 빼기 A제곱이에요. 자, B제곱, C제곱 마이너 A제곱과 같더라. 이게 뭐냐면요, 이 세 변의 길이를 알 때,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뭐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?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뭐라고요, 여러분? 이 세 변의 길이, 자, 세 변의 길이에 대한 어떤 힌트를 알 때 뭐를 구할 수 있다? 각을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
자, 그래서 얘들아 다시 볼게요. 보세요. 자, B, B제곱, C, C제곱, 각 A하고 마주보는 게 이쪽으로 오는 거야. 빼기 A제곱. 자, 볼까요? 다시. 자, C제곱, A제곱 됐니? 각 B하고 마주보는 대변이 빼기 B제곱이에요. 자, 한번 다시 봅시다. A제곱, B제곱. 각 C하고 마주보는 대변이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. 빼기 C제곱. 이렇게 여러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요, 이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 두 가지를 같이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. 자, 사인 법칙 기억할 수 있을까요? 자, 요 세 녀석은 뭐하고 같다? 외접원의 그죠? 지름하고 같다라는 것이 우리가 이게 사인 법칙이었거든요. 자, 그래서 어떨 때 사인 법칙을 쓰고 어떨 때 코사인 법칙을 쓰느냐라는 건데, 여러분 이거 좀 밑줄 한번 그어주세요. 마주보는 각과 변이 연관되어 있다. 보세요. 마주보는 이 각과 변이죠. 각 A하고 마주보는 대변, 각 B하고 마주보는 대변, 각 C하고 마주보는 대변, 요렇게 연관되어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뭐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요? 외접원하고도 연관이 있더라. 자, 요런 관계가 주어지면 우리는요, 사인 법칙을 생각해 내셔야 한다라는 거고요. 코사인 법칙은 아까 얘기했잖아요, 쌤이. 자, 요렇게, 자, 요런 정보가 주어졌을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? 두 변과 그 끼인 각으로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더라. 이 각 A하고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합동 조건에서 이거 기억나십니까? 사스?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, 이거를 연상하면 되더라. 그러면은 그게 뭐다? 코사인 법칙이다. 이게 사실은 이제 아이들이 어떨 때 사인 법칙을 쓰고 어떨 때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되는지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밑줄 그어 주셔가지고, 아, 이럴 때는 사인 법칙이었어. 아, 요럴 때는 코사인 법칙이었지. 이렇게 해서 그 법칙들을 한번 적어보고 문제를 풀면 쉽게 풀릴 수 있다라는 거죠.